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오랜만에 청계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알 놓으려고 산란통에 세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누차 말씀드렸는데 산란통이 넉넉해야 돼요. <laughs> 산란통이 넉넉해야 되는데 제가 바쁘다 보니까 산란통을 늘 만들어 준다 준다 말만 해놓고 아직 못 만들어 주니까 이 산란통 작은 한 통에 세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건 얘네들은 뭐 포란을 하는, 그러니까 알을 품지 않는 닭들은 알을 놓고 바로 나오기 때문에 뭐 알 낳는 거는 뭐 상관없지만, 뭐 제가 지켜본 결과 산란통이 좀 넉넉하면 알 생산이 조금 더 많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알을 놓으려 하니까 안 놓는 녀석도 있고, 혹은 뭐 이런 바닥에 놓는 녀석도 있지만, 대략적으로 산란통이 좀 작으면 알을 좀 작게 놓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청계가 뭐 수닭이 네 마리에 암닭이 열두 마리인데요. 최소한 암닭 비율에 맞춰서 한 네 마리나 다섯 마리에 산란통 한 개 정도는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 생각입니다. 어떤 게 정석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최소한 두 개 정도는 더 만들어 줘야지 얘네들이 좀 편안하게 알을 낳을 것 같아요. 어쨌건 그렇습니다. 그리고 봅시다. 저희 우두머리 요 녀석, 요 녀석을 자세히 보면 상처가 전혀 없어요. 깨끗합니다. 깃털부터 시작해 깃털도 윤기가 나고 벼슬도 전혀 이상 없고 뒤통수 등 상처가 없는 반면에 여기 요도 장닭이거든요. 얘는 뒤통수하고 이쪽이 안 보이는데, 야 고개를 들어봐라. 요 뒤통수 많이 까졌죠, 여기 여기. 그리고 요 녀석, 요 녀석도 장닭인데 요 뒤통수하고 등이 많이 까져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녀석이 두드리 패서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 녀석이 얘네들을 왜 팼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와이프를 건드렸기 때문에 제가 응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닭들 뿐만 아니라 동물의 세계는 서열이 정말 중요합니다. 얘가 서열 일 위고요. 나머지는 뭐 이 등인지 삼 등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서열을 일 위를 중심으로 암컷이 포진해 있고요. 나머지 녀석들은 위로 올라가려고 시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얘네들 있죠. 변두리 녀석, 이런 서열이 낮은 애들은 우째 사랑 한번 해보려고 수컷 주위에 있는 암컷들이 조금 외곽으로 빠졌을 때 교미를 합니다. 그 외에는 이 서열 일 위에 둘러싸인 암컷들은 절대 못 건드려요. 건드리면 두드려 맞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벼슬 있죠. 벼슬 뒤쪽부분에 상처 났죠. 상처 나서 아물었고요. 뒤통수도 많이 까여 있습니다. 여기 정말 많이 두드려 맞았다는 소리죠. 그나마 요 녀석은 조금 괜찮죠. 얘는 좀 덜 두드려 맞았고 뭐 그렇습니다.
닭들 보면 재밌습니다. 서열이 낮으면 밥도 못 먹고요. 그리고 여자친구도 못 사깁니다. 그냥 찌질한 생활을 하다가 평생을 보내야 되는데요. 뭐 만일에 얘처럼 서열이 높으면 누릴 걸 다 누리고 살다가 죽습니다. 먹을 거 지 먹고 싶을 때 먹고요. 물이랑 사료는 지 먹고 싶은 대로 먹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교미를 할 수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딱히 사육 닭들은 뭐 다른 제가 이렇게 닭장에 들어오면 경계를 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뭐 야생에서 풀어서 키우는 닭들은 수컷이 막 달라들고 그러는데 이 사육장에서 키우는 닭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얘 팔자가 상팔자입니다. 개 팔자가 상팔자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장닭 팔자가 상팔자예요. 하는 거 없이 모든 걸 누리고 있는 이 녀석. 정말 대단한 녀석이죠. 뭐 어쨌든 그렇고요. 어, 제가 보면 여기서 낳은 알을 가지고 부화를 해서 한 청계 병아리를 한 열다섯 마리 정도, 열다섯 마리가 좀 넓을 것 같네요. 그 정도 부화를 해서 육추를 하고 있거든요. 예전에 꽁사육 했던 그곳으로 얘네들 다 옮겨서 청계를 좀 많이 생산하려고 그래요. 저도 뭐 종란을 분양을 하고, 그리고 종란으로서의 가치가 조금 부족한 거 있죠. 조금 작거나 껍질이 약한 녀석들은 뭐 생식용으로 혹은 뭐 삶아 드시라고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근데 다른 알보다는 청계알이 뭐니 뭐니 해도 많이 잘 팔리죠. 그래서 제가 여러 종류의 닭들을 키우지만 청계를 좀 더 넓고 많이 키우려는 거는 얘네들을 중심으로 해서 알을 받아서 분양을 해서 전체 제가 키우고 있는 닭이든 기러기든 모든 애들의 사료값을 얘들이 충당을 해요. 지금도 그렇고 청계가 제일 잘 팔리고 제일 알도 잘 놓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 집의 주 수입원이 얘입니다. 얘 청계 닭들 중에 얘들입니다. 그래서 얘들을 조금 더 늘려서 어, 수익을 조금 창출하려고 꽁사육장으로 옮길 생각입니다. 조금만 기다려라. 더 넓고 쾌적하고 안락한 사육장으로 옮겨주마. 오늘은 울산에 비가 많이 옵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죠. 비가 많이 오지만 그래도 뭐 얘네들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내리지는 않았어요. 내리면 비닐하우스 안이다 보니까 먼지도 굉장히 많이 쌓이고요. 비가 오더라도 비닐하우스는 조금 습하고 덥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닭들에게 안 좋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조금씩 내려놓습니다. 공기가 좀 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주의할 점은 한여름 때 있죠. 한여름 때 비닐하우스 안에서 키우는 분들은 비가 와도 문을 꼭 열어놔야 됩니다. 아니면 환풍기 시설을 해놓거나 아니면 비, 선풍기를 해놓지 않는 이상 꼭 열어놔야 돼요. 한여름 때는 비닐하우스 안에 사십팔 도, 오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얘네들 죽어요. 그러니까 저도 몇 번 그랬기 때문에 혹시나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름 때는 환기하고 조금 공기순환을 좀 잘 해야지 얘네들 잘 삽니다. 그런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쨌건 뭐 청계사육장에 와서 뭐 딱히 할 말은 없네요. 저희 청계는요, 수닭은 요 닭, 요 장닭은 제가 처음부터 키워서 키운 거고, 제가 종란을 분양을 받아서 처음부터 키워서 계속 있던 녀석이고, 요 녀석, 요하고 하얀색은 암닭은 놔두더라도 수닭을 교체를 해줘야지 그나마 품종이 유지가 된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 두 마리는 다른 데서 데리고 온 녀석입니다. 그래서 한 품종 계속 교잡을 시키면 나중에 열성인자가 모여갖고 안 좋은 애들, 면역이 약해서 잘 죽는 애들이나 기형이 나오거나 그런 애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닭을 계속 교체해 주는 것만이 이 사육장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냥 처음부터 사갖고 계속 넣어서 계속 오 년, 육 년에 키우면 계란도 잘 놓지도 않고요. 뭐 그렇습니다. 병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꼭 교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청계 사육장에 들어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